네, 들어오는 입구 쪽에 네, 오른쪽 편인데요. 이렇게 행인으로 아주 예쁘게 베라기스 금이죠. 네, 아, 예쁘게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한번 볼게요. 네, 신발 화분에 심어진 아이인데요. 은설이라는 아이와 네, 온슬로 같은데 아주 목둥이 같습니다. 너무 예쁘게 심어진 아이고요. 네, 이 아이는 네, 라울입니다. 예쁘죠? 토인형 화분에 심어진 아이고, 이 아이는 녹기란 같습니다. 에오니움 철화도 이렇게 있고요. 네, 이 아이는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라자가 같습니다. 이렇게 네, 손잡이가 있는 이런 화분에 아주 네, 묵둥이로 심어진 아이인데요. 네, 레인드랍입니다. 레인드랍. 요 아이는 벤바디스죠. 네, 창아이들. 너무 예쁘네요. 네, 색감이 정말 예쁩니다. 이 아이는 화이트 그린인데 아주 멋스럽게 이렇게 사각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이 아이가 네, 주피트라는 아이입니다. 네, 주피트. 네, 아주 환엽으로 이루어진 아이인데요. 색감이 독특합니다. 네, 이 아이는 네, 멀로 합식이랍니다. 합식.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 있는 정말 홍시 같습니다. 이 아이는 색감 정말 예쁘죠. 네, 너무 예뻐서 정말 불꽃 같은 그런 색깔입니다. 네. <laughs> 그리고 휴밀리스이고요. 아주 시원한 색감. 이렇게 작은 아이들 너무 예쁩니다. 이런 식으로. 이 아이는 네, 골든 글로우 같은데요. 네. 이 아이는 네, 미소분에 심어진 창아이 같고요. 환엽이 아주 카리스마가 있습니다. 이름이 마돈나라는 아이예요. 마돈나. 이 아이 네, 금아이입니다. 섭세실리스 금 같기도 하고요. 저렇게 너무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도 네, 벤바디스 아주 멋스러운 네, 눈사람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져 있네요. 이 아이는 정말 예쁘죠, 색감이. 네, 온슬로우 같은데 너무 화사한 색감이 너무 예뻐요. 네, 이렇게 샹그릴라 <laughs> 독특하게 이렇게 올려져 있습니다. 네, 기천금이고요. 요 아이가 쉘부르라는 아이입니다. 네, 요렇게 요 아이는 네, 방울복랑금입니다. 네, 요 아이는 네, 퓨베센스인가 그런 아이인가 모르겠어요. 일단 네, 잘 모르겠습니다. 이름을. 금 아이들이고, 요렇게 네, 코노 종류 아이들 아주 예쁜 화분에다가 심어져가 있고요. 네, 저 위에도 저렇게 다양한 아이들.
아, 요 신발 화분에 립톱스가 심어져 있는데요. 너무 예쁩니다. 아, 코너, 네, 축전이고요. 립톱스, 아, 색감 예쁘네요. 아, 이렇게 신발 화분에다가 네, 심어진 아이들 아주 멋스럽습니다. 이 작은 소분의 아이들이 너무 멋지죠. 네. <laughs> 행복, 네. 이 화분은 네, 냥이 화분이네요. 아, 귀엽습니다. 네, 옆으로 가볼게요. 네, 화분도 화려하고, 네, 아주, 네, 색감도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는, 네, 춘맹 같기도 하고요. 잘 모르겠어요, 이름을. 네, 약간, 목둥이가 되어서 노르스름한 그런 색감이 나오는데요. 아, 신발 화분 너무 멋있습니다. 네, 에오니엄 속 아이들이네요. 뒤에는 이 아이는 네, 마드레 델슈 같기도 하고요. 리온 브레이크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프릴 종류인데 색감이 아주 예쁘네요. 그리고 미디벨 금입니다. 이 아이. 아, 네. <laughs> 네, 다글다글한 군생이에요. 너무 예쁘죠? 아, 정말 예쁩니다. 철화 종류예요. 이렇게 철화 종류가 있고, 이 아이는 철화가 아니고 군생으로 이루어진 아이 같습니다. 이 아이는 네, 버클리 금인가요? 아, 아주 예쁜 통통한 입장을 보여주는 창아이들. 이 아이는 라울은 조금 덜 달구어진 아이 같은데요. 아, 이 아이 색감 너무 예뻐요. 이 아이가 네, 이름이 스텔라라는 아이입니다. 스텔라. 요렇게 네, 아주 잘 달구어진 아이들이죠. 아, 요 아이 너무 예뻐요. 네, 정말 예쁩니다. 짱짱하죠. 네. 요 아이는 두들레아 종류인 것 같은데, 네, 요렇게 라인 빛감이 너무 예쁩니다. 아, 창하고 네, 창철화 종류 아이들. 아, 깨알입니다. 깨알. 정말 요 아이도 굉장히 네, 궁금해요. 이름이. 삼두입니다. 삼두. 삼두로 된 아이고, 아, 요 아이가 네, 머큐리라는 아이입니다. 머큐리. 예쁘죠? 네, 머큐리. 아, 너무 예쁩니다. 머큐리. 요 아이도 한번 볼까요? 이름을. 요 아이는 도간마리아라는 아이네요. 오, 네, 아주 몸값이 조금 나가는 도간마리아. 네, 저기 보세요. 네, 일본 원종 미니바가 아주 귀여운 화분에 저렇게 심어져 있어요. 소품도 요렇게 있고요. 아, 예쁘죠? 네, 이 아이는 유럽 마리아라는 아이입니다. 유럽 마리아. 뿌리를 내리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그냥 네, 요렇게 예쁜 아이들 보면 눈으로만 봐도 네, 아주 행복하죠. 네, 색감도 예쁘고 수형도 예쁘고요. 아, 정말 예쁩니다. 여기 네, 루비도 이렇게 쪼꼬미 아이들이 있고요. 이 아이는 독일 샴페인이죠. 이렇게 화산석에다가 아주 멋스럽게 이렇게 심어진 아이들이네요. 네, 작품 같습니다. 이 아이는 네, 레드 에보니 그런 아이 같아요. 네. 이 아이는 코데로이 립스틱 같은데요. 제가 느낌에. 뒤에 너무 멋진 아이가 있습니다. 이야, 정말 군생인데요. 아, 감탄사만 이렇게 나옵니다. 이름이 곰마리아예요. 옆에 있는 이 아이는 곰마리아. 와, 이 아이 보세요. 너무 예쁘죠? 색감이. 아, 이름표가 안 보입니다. 야, 이 뭐 얼굴이 사두 같아요. 사두. 사두, 네. 아, 이렇게. 어머, 저 군생이다. 어머, 저 아이 너무 예뻐요. 저 아이 한번 보러 갈까요? 네, 이거 로우 철화 같은데요. 네, 아주 예쁜 색감. 네, 이 아이 색감이 너무 멀리서 보니까 군생인데 양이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네, 두들레아 종류인데 아주 수형이 너무 멋스럽고요. 굉장히 오래된 아이 같습니다. 요 지금 요게 뒤쪽 장면인데요. 네, 잘 안 보여요. 아주 큰 저런 창 군생도 저렇게 있고요. 아, 요 아이도 색감 너무 예쁘죠? 여기는 금기 있는 아이입니다. 네. 여기는 자구를 다글다글 달고 있는 아이고, 요 아이는 두드리 종류인데요. 아주 네, 수형이 아주 멋스럽습니다. 요 아이는 네, 돌기가 있는 아이인데요. 링구아스, 네, 아주 멋스럽죠. 네, 링구아스. 이렇게 약간 살짝 웃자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지금 찍은 곳은 이쪽이고요. 그 반대쪽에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들어가는 입구 쪽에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금기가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아, 너무 예뻐서 네, 요 아이들은 네, 예쁘죠. 네, 솜털이 아주 잘 달궈진 아이인데요. 예, 요 아이가 블러드 마리아라는 아이입니다. 블러드 마리아. 삼두 군생입니다. 블러드 마리아. 요 아이는 화이트 그린이고요.
아, 요 아이 아주 네, 축전 같은데 아주 다글다글하게 너무 예쁘게 잘 키우셨네요. 요 아이 너무 예쁩니다. 네, 이름표가 없어요. 아, 정말 예쁘네요. 그리고 요 신발 화분에 아주 리프토스를 다글다글 심어 놓으셨네요. 요 아이는 타이니버그 같습니다. 네. 요 아이는 네, 이름은 모르겠는데 아주 멋스럽고요. 리프토스, 네. 아, 요 아이 그죠? 네, 약간의 그 불새 느낌이 살짝 납니다. 아, 색감 예쁘죠? 요런 아이들. 네, 요렇게 요 아이들이 지금 들어가는 입구 쪽에 있는 아이들인데요. 저 캔디 화분에 있는 두드리 종류 너무 멋져요. 네. 수형이 아주 멋있습니다. 두들레아 종류. 여기는 화분도 아주 네. 네, 라즈아가입니다. 라즈아가. 네. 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네, 아주 우연찮게 여기를 지나가다가 네, 간판을 보고 들어왔습니다. 다육들의 향연이라는 곳이에요. 네, 두구동 입구 쪽에 있는 가게인데요. 아, 여기는 미모의 사장님께서 혼자 운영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네, 택배는 네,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다육 아가를 이렇게 살펴보니까 너무 예쁜데요. 네, 여기는 아주 네, 오래 가게를 운영하셨고요. 네, 매니아 분들이 굉장히 많은 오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육 아가가 네, 아주 네, 고가의 아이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네, 저렴이들부터 시작해서 요렇게 창아이들입니다. 지금 아주 대단하죠. 요렇게 아이들 한번 전체적으로 오늘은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 아이는 안에 생장점 부분이 살짝 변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름표가 없는 것도 있고요. 네, 요 아이는 염자죠. 네, 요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다 담아 볼게요. 네, 라울입니다. 네, 색감이 아주 산뜻한데요. 네, 요 아이는 네, 철화 종류인데 정말 깨알 철화 같습니다. 보고 있으니 정말 너무 멋진데요. 네, 크기가 굉장히 큰 대품입니다. 네, 이름표가 없어서 그냥 요렇게 눈 호강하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철화인데 아주 큰 대품이고요. 화분도 요렇게 네, 예쁘게 네, 그림을 그려져가 있는 화분이고요. 아, 날씨가 요 하우스 안이 따뜻하다 보니까 꽃대를 아주 많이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에오니움 속 아이들, 네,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색감이 아주 산뜻하고, 네, 아주 ip장도 통통하니 예쁘네요. 저기 백미도 있고요. 아, 저기는 네, 화이트 그린입니다. 중간에 또 창아이들 있고요. 요런 네, 두들리아과 아이들, 네, 아주 얼굴이 크죠. 네, 파키피덤도 있고요. 아, 요런 아이들, 네, 아, 네, 아주 통통하니 ip장이 너무 예쁩니다. 여기 사장님께서 네, 배양토를 네, 쓰시는 법을 제가 여쭤보니까 네, 비밀이라고 말씀하시던데요. 다육아가 얼굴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12가지 이상의 배양토를 쓰신다고 하십니다. 네, 연봉이죠. 이 아이는 네, 미니벨 금입니다. 네, 레티지아이고요. 아, 백봉인데 이 아이가 묵은둥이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예쁜 색감을 네, 보여주네요. 네, 이렇게 아, 이 아이도 너무 ip장이 통통하니 예쁩니다. 에스메랄다 같은데요. 이 아이는 룽구아스인가 하는 그런 돌기 종류 아이들 같고요. 어우, 저기 보세요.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네, 아주 어마어마한 그런 아이들입니다. 네, 여기는 중국에서 네, 유튜브를 찍으러 오시기도 하신대요. 그래서 아주 다양한 아이들이 네, 너무 잘 키워지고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색감 예쁘죠? 네, 요런 아이들. 아, 정말 빽빽하게 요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는 파키피덤인데요. 네, 실생이라고 합니다. 네, 금액은 4만원이라고 해요. 네, 그 앞에 호피봉낭도 있습니다. 네. 오, 요 아이는 금종류 아이 같은데요. 데코라라는 아이입니다. 데코라. 6,000원인데, 네. 이 꽃대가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멋있습니다. 네, 꽃대가. 너무 예쁜 아이들이 많아서 어떤 아이들을 찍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아, 정말 예쁘네요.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 와, 이렇게 빽빽하게 정말 한치의 빈틈도 없이 이렇게 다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당임금이네요. 자구를 당임금 철화 같기도 하고요. 네, 요렇게 철학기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깨알 철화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는 한엽 송록 철화 같습니다. 한엽 송록 철화. 색감 예쁘네요, 이 아이. 아, 뮤즐리 같은데요. 아메치스. 네. 오, 정말 대품이에요. 어마어마한 대품입니다.
이야, 정말 예쁘네요. 화면에 정말 다 담고 싶을 정도로. 이 아이는 다빈치 코드인데요. 네, 요렇게 생장점 부분이 아주 통통합니다. 이 아이는 펜치 철화인데요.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 정말. 이 아이는 호피 복랑과 그냥 일반 복랑 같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여기는 아주 어마어마한 대품 군생인데요. 가격을 측정하지 못할 정도로 아주 그런 큰 대품입니다. 네, 요런 아이들, 네, 금기가 있는 아이들인데요. 사장님께서 요거 이름을 말씀해 주셨는데, 네, 생각이 안 나네요. 금기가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실금으로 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원종 에보니라고 합니다. 원종 에보니 꽃대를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있어요. 하우스 온도가 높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제 손에 한 몇 배는 되는 그런 양입니다. 어마어마한 양이죠. 그리고 여기는 창아이들. 진짜 예쁘죠. 이야, 너무 예쁘네요, 정말. 이 아이는 네, 원종 도감마리아라는 아이입니다. 원종 도감마리아. 야, 이 철학기도 있고요. 이렇게 군생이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멋지게, 네, 키우시는지. 요 아이는, 네, 요 아이는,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프랭크 비실렌트 골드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가격이 측정이 안 된다고 합니다. 요 가게 사장님께서만 가지고 계신 아이인데요. 금액이 1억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엄청난 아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지금 여기 보이시는 아이들 다, 네, 가격대가 어마무시한 아이들인 것 같아요. 네, 아도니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도니스. 네, 240만 원인가? 아주 얼굴이 예쁘네요. 네, 아도니스. 네, 저렇게, 네, 금 아이도 있고 창 아이 틈 사이에서, 이 아이도 굉장히 군생이죠. 정말 얼큰이, 네, 아주 큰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는 외두로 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아우, 입장이 정말 통통합니다. 초록초록한 아이인데 이 아이도 군생이고요.
네, 요 아이는 파키피듬인데, 네, 3두로 된 아이인데요. 금액으로 치면 요 아이도 네, 몸값이 꽤 나간다고 합니다. 네. 조그마한 아이, 네, 요렇게 파키피듬만 보다가 이래 대품만 보니까 어마어마한데요. 한 가격대가 한 100만원 정도 나갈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요 아이도 마찬가지고요. 파키피듬이죠. 아, 그리고 뒤에 요 피가르. 아, 제가 아는 아이 나왔습니다. 피가르. 굉장히 네, 입장이 맑으면서 네, 이렇게 라인 빛감을 아주 예쁘게 드러내는데요. 아, 정말 너무 예쁜 아이들이 많습니다. 네, 화면에 어떻게 담아야 될지를 모를 정도예요. 네, 이 아이는 둥근잎 피치 후리데입니다. 둥근잎 피치 후리데요. 네, 이 아이도 네, 흑계리 금 같습니다. 아주 목둥이 같은데요. 여기 철학기도 살짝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 편에 중앙 쪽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오늘은 처음 이렇게 영상을 찍으니까 네, 전체적으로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 네, 선인장 종류입니다. 네, 제가 가시 있는 아이들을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아서요. <laughs> 이렇게 그냥 한 번씩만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화분에 심어진 아이들은 화분채로 네, 판매가 되고요. 네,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가격 그대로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여기는 택배가 안 되는 곳이니까 네, 직접 한번 찾아오셔서 네, 이렇게 다육아가 얼굴을 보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정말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주 수형이 멋진 네, 방울복랑인데요. 아주 네, 잘 달구어진 그런 아이네요. 요렇게 저런 금아이들도 수형이 있는 아이들이 있고요. 근데 하나의 하나의 다 작품이죠. 요렇게 보시면 네, 화분도 아주 멋스럽고요. 네. 아, 이렇게 풀분에 그림을 그린 요런 화분도 예쁘고요. 네, 요런 화분도 아주 멋스럽죠. 아, 여기는 네, 제가 아는 화분이 난 미소 화분이네요. 요 아이가 블루 드래곤이라고 합니다. 아, 수형이 너무 예쁘죠. 네, 요런 삼두로 된 자연 군생이 아주 드물다고 합니다. 네, 요 미소 화분에 심어진 아이인데요. 요런 아이들 가격대 엄청나겠죠. 네. 아, 스타마크. 요 아이는 스타마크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미소 화분에 심어진 아이고요. 네, 요렇게 아이들 풀분에 심어진 아이들도 요렇게 있습니다. 아, 네, 파키피듬. 네. 야, 창아이들.
아, 이 아이는 신도금 같습니다. 네, 금기가 있는 아이 같은데요. 맞네요. 신도금이네요. 베라기스 금도 있고요. 네, 이렇게 화분도 이렇게, 요 화분은 미소 화분이라고 합니다. 네, 미소 화분. 요런 화분들은 5만원 정도 한대요. 가격대가. 이렇게 화분도 이렇게 있습니다. 풀분에 저렇게 그림이 그려진 아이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작은 화분은 뭐 1,000원, 1,500원, 아주 큰 대품 풀분은 10,000원 정도 하고 더 나갈 수도 있고 그런가 봅니다. 제가 가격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다양한 요 하월시아 종류도 있고요. 제가 이제 하월시아 종류는 제가 잘 몰라서 이렇게 한 번씩 그냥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네, 금기 있는 아이도 이렇게 있고요. 네, 이쪽으로는 네, 풀분에 심어진 아이들입니다. 네, 이렇게 풀분 채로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아이들 이렇게 화이트 그린을 봐도 잎장이 아주 통통합니다. 네, 예쁘죠. 네. 네, 여기는 다육의 향연에서 네, keeping하는 곳이랍니다. 잠깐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는 네, keeping장이라고 합니다. 네, 아주 오밀조밀 막 빽빽하게 있는데요. 네, 요렇게 keeping장 모습입니다. Keeping하는 데는 지금 사장님 keeping장은 다 찬 것 같은데요.
네, 찼어요.
자리는 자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리 없습니다.
제가 봐도. 네.
대기하시는 분들 좀 계세요.
아, 대기하시는 분까지 계십니까?
네.
아, 네. 요렇게 keeping장까지. 요 다이는 이 한 분이 다 쓰시는 거예요?
네.
다 비슷한 성향이신 것 같아서.
예, 저기 언니야가.
아, 네. 아, 대단하시다. 네. 네, 요 아이는 짧은 잎 적성이라고 합니다. 네, 이 가게에서만 볼 수 있는 아이인데요. 아, 가격 책정이 네, 어렵다고 합니다. 네, 요 아이는 네, 조금 까칠한 아이, 아이보리 군생이죠. 네, 요렇게 얼굴 두수가 많은 아이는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아, 어마어마하죠. 네, 요런 팻말이 붙은 네, 요런 아이들은 네, 주성 다육에서 나온 아이들인데요. 아, 가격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네, 요렇게 오늘은 아, 요 신발 화분이 너무 멋있죠. 네. <laughs> 네, 요 신발 화분이 한 짝에는 네, 10만 원이고요. 네, 두 짝은 18만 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요 아이들 버클리 금이 심어져 있는데요.
야, 정말 네, 묵둥이 아가들이 많아서 정말 눈호강 너무 많이 했습니다. 네, 오늘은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화면을 한번 담았고요. 네, 다음번에 또 기회가 닿을 때는 구체적으로 네, 아이들 소개도 한번 해주신다고 합니다. 여기는 다육들의 향연이었습니다. 네, 미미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